자, 2014년 9월 학평 24번으로 나왔던 문제인데요. 자, 서로 서인 두 자연수 A, B에 대해서 세 모서리의 길이가 각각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돼. 여기서 이렇게 보이는 직육면체가 있다고 합니다. 그죠? 자, 이 직육면체를 그림과 같이 각 모서리의 길이가 A 또는 B가 되도록
네. 네네.
12개의 작은 직육면체로 나누었을 때 부피가 150인 직육면체는 5개이다. 자, 그랬을 때 자, A 플러스 2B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죠.
네.
그러면 일단은 이게 무슨 말인지 일단 잘 모르겠으니까 우리가 지금 모서리의 길이가 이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라고 했으니까 전체적인 부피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럼 부피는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니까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2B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A 플러스 B가 두 개 있으니까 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A 플러스 2B까지 곱해지는 거겠죠.
네네.
이게 전체 부피가 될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일단은 이 상태에서 모서리 길이가 A 또는 B가 되도록 12개의 작은 직육면체로 나눴대.
네네.
그러면 이거 자체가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거든.
아, 네네.
그러니까 아예 이게 12개의 직육면체로 나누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넓이 또는 부피가 이루어지는 과정 자체를 이해를 잘 못해서 그래요. 무슨 말이냐. 자, 여기서 보세요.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다 좀 이상하긴 하지만 정육면체를 하나 그렸는데 한 모서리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라고 해보자. 그럼 AAA니까 얘의 부피는 A의 세제곱일 거예요.
네네.
근데 만약에 A가 두 개고 B가 하나면 얘의 부피는 A제곱 B겠죠.
네네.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B면요. AB 제곱일 거예요.
아, 네네.
만약에 여기도 B면요. B 세제곱이겠죠. 그러니까 아, 선생님 그러면 A 또는 B가 어떤 형태로든 세 번 곱해져 있으면 되겠네요 라고 했을 때 맞다는 거죠.
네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섣불리 지금 이 상태를 가지고 뭐 어떻다 저떻다 판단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네네.
왜냐면 우리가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
그죠.
이것만 가지고는.
네.
이것만 가지고는 뭐가 뭐가 몇 개씩 나오겠다 이렇게 알 수가 없다고요.
네.
그래서 우리는 그럴 게 아니고 얘를 전개해서 분석을 해봐야 될 겁니다. 자, 왜 그 전개해 보면 뭐가 분명해져요. 자, 보여줄게요. 자, 일단은 얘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겠고 얘는 a 플러스 2b니까 얘를 전개를 하게 되면 앞에서부터 a 세제곱 2a제곱 b 플러스 b제곱 a 더하기 2a제곱 b 더하기 2, 아, 4구나. 4ab 제곱 더하기 2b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랑 했던 얘기가 지금 뭔가 클리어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음, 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A든 B든 문자가 세 번이 곱해져 있죠. 자, 얘 봐봐. A 세 번 곱해져 있고 이거 A 두 번에 B 한 번, B 두 번에 A 한 번, A 두 번에 B 한 번, B 두 번에 A 한 번, B 세 번. 그럼 얘는 다시 고치면 A가 세 개 있거나 A 두 개 B 하나, A 두 개 B 하나니까 4에 A 두 개 B 하나, 그 다음에 B 두 개 A 하나, B 두 개 A 하나니까 더하기 5에 뭐 B 제곱 A, 그 다음에 2B 세제곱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자, 우리한테 이게 왜 좋냐면요.
네네.
봐봐. A는 세 번 곱해져 있고 얘네들도 A 두 번, B 한 번, B 두 번, A 한 번, B 세 번이니까 우리는 얘를 어떤 블록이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AAA가 되는 정육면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봐봐.
음,
정육면체 AAA짜리가 한 개 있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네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A, A, B짜리. 그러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짜리. 또 근데 그럼 꼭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어요. 선생님 여기가 B면 안 돼요? 여기가 A면 안 돼요? 당연히 그래도 되죠. 당연히 그래도 되는데 어차피 본인이 깨닫겠지만 이렇게 A, A, B 상태를 방향을 돌린 거랑 똑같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어떻게 되냐면 이 친구는 자 여기서 A, B, B 이렇게 되겠고요. 이 친구는 전부 다 B, B, B 이렇게 되겠죠.
아, 네네.
이해되십니까? 지금 선생님이 뭐 일부러 막 누가 누구보다 더 크다 크다 이런 걸 모르는 상태니까 그냥 다 비슷하게 그렸지만 분명히 얘네들은 다 다른 애들이에요. 네 개의 종류가 다 다른 종류라는 겁니다.
네네.
자, 그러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런 블럭은 한 개 있고, 요런 블럭은 네 개 있고, 요런 블럭은 다섯 개 있고, 요런 블럭은 두 개 있다는 거 이해됩니까?
아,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서 부피가 150인 직육면체는 다섯 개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네.
보세요. 우리가 아까 이 상태, 지금 여기서 보시면, 자, 아까 우리가 요 상태에서는 가로가 얼마고 세로가 얼마고 높이가 얼마짜리인 블럭인지 파악도 안 되고 그게 몇 개 있는지도 파악이 안 됐었죠.
네네.
맞죠? 이거 보고 알 수 있으면 그건 천재예요. 바로 이제 수학과 가야겠죠. 이제 바로.
아, 네.
바로 바로 특례 입학으로 바로 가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안 보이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죠? 얘네들. 그러니까 우리가 얘를 전개를 해봤더니 분명해지더라는 거예요. 블럭의 종류도 분명해지고 블럭의 개수도 분명해지더라는 거죠.
네네.
요거 이해되십니까?
네, 돼요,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5개 나오는 블럭은 대놓고 여기 있죠. 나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냥 이렇게, 네네.
요 블럭이 150이라는 겁니다.
아, 아, 바로 이렇게 나와. 네네.
이해가 되세요?
네네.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또 이거를 5b 제곱 a가 150이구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알겠죠?
네,
이거는 개수가 5개 나왔고 이것짜리가 5개 나왔다는 건 요만큼이 150이라는 거라서 5는 지워야겠죠.
네네. 네네.
이해됩니까?
네네.
자, 그럼 아마 여기까지 파악을 했으면 150을 소인수분해했을 겁니다. 왜? A랑 B는 서로 소인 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150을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처음에 5부터 갑시다. 30. 자, 5 갑시다. 6. 그 다음에 2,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5인데 B는 두 번 곱해져 있고 A는 한 번 곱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그대로 요거를 우리가 여기다 적용을 해본다면 뭐가 제일 유력하냐면요. B가 5고 A가 6인 게 가장 유력하겠죠.
이거, 네.
그럼 이 상태에서는 A 더하기 2B 하면 6 더하기 10이니까 그러면 16이 정답이라는 거예요.
네네.
근데 서로 소인 두 자연수라고 했잖아요.
네.
서로 소인 두 자연수는 이것도 가능하거든요. B가 1이고요.
아,
A가 150인 거예요.
아,
맞죠?
아, 네네.
네. 그래서 이게 복수 정답이 됐었어요. <laughs> 그래서 B가 1이고 A가 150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2B 더하기 A 그러면 150 더하기 2라서 152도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아, 음, 아,
이해되시죠? 근데 아무래도 이거는 출제하는 과정에서 원래는 이거를 의도하고 내셨는데 이것까지도 같이 정답으로 맞춰주신 경우 같다고 생각은 돼요.
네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케이.